20대 국회를 최악의 국회라고 합니다. 20대 국회가 최악인 이유는 곧
남의 땅 흉보지 마세요.
최악의 제1야당이 있기 때문이었다 이 말입니다. 존경하는 2015년 메르스 사태 당시 관광객의 급감으로 발생한 피해액이 3조 4천억이었습니다. 이 줄어든 관광객만으로 한국의 경제성장률은 0.1% 하락했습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는 우리 산업의 근간인 제조업에도 피해를 주고 있어서 그 영향은 가늠할 수가 없을 지경입니다. 게다가 중국은 우리나라 전체 수출의 4분의 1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한 폐렴이라는 단어를 공공연히 쓰고 중국인 입국 금지만 부추기는 미래통합당은 도대체 무슨 속셈인지 모르겠어요. 총선을 앞두고 우리 경제가 바닥을 치기만 바라는 것은 아닌지 의심스럽다 이 말입니다. 국내에서 코로나19가 폭발적으로 확산된 원인은 신천지 신도에 의한 감염입니다. 따라서 그 경로를 정확히 밝히고 지역사회의 감염 피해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그런데도 특정 종교에게 책임을 떠넘긴 일이라며 정부의 중국인 입국 허용만을 탓하는 것은 국민의 고통마저 정쟁과 선거에 이용하겠다는 대단히 무책임한 태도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20대 국회를 최악의 국회라고 합니다. 무려 20번의 보이콧, 역대 최저의 법안 통과율이 20대 국회의 참담한 성적표입니다. 동료의원을 감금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사라졌던 국회폭력이 다시 살아나고 급기야 어린이 생명안전법 등 민생법안에 필리버스터를 거는 황당한 일까지 있었습니다. 그 중심에 항상 미래 한국당인지 통합당인지 헷갈려서 죄송합니다. 미래통합당이 있었습니다.
본인 얘기는 아세요.
20대 국회가 최악인 이유는 곧
남의 땅 흉보지 마세요.
최악의 제1야당이 있기 때문이었다 이 말입니다.
본인 당이나 얘기하세요.
하지만
나라 빚재정이 얘기 마세요 그냥.
제1야당은 보세요. 반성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정치개혁을 후퇴시키겠다며 비례형 위헌 위성정당 미래한국당을 만들기까지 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도대체 미래한국당의 정체가 무엇입니까?
정의당
이곳으로 당적을 옮긴 의원들은 자의반 타의반 총선 불출마 의원, 당선 가능성이 낮은 지역구 의원, 그리고 5.18 망언으로 진즉 제명되었어야 할 의원들입니다. 이런 인물들을 마치 분리수거하듯이
조국을 수호하는
솎아낸 것이 미래한국당입니다.
아 그냥 본인 당이나 얘기하세요 그냥.
이것은 국민을 닮은 국회, 민심이 반영되는 선거제도를 무력화시키겠다는 꼼수일 뿐입니다.
나라 발전시키는 얘기하세요 그냥.
여기에 미래가 있습니까? 이명박, 박근혜, 최순실로부터 그들은, 최순실은 삼성으로부터 뇌물을 받고 국정원을 선거에 동원하고 법관들과 재판을 거래하고 세월호 참사의 진실을 감출 때 그 아래에서 호가호위하던 그리움에만 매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수구 집단에게는 노스텔지아일지 몰라도 국민에게는 트라우마일 뿐입니다.